제가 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저의 조력자들이 있습니다. 조력자가 누구냐면은 바로 이 개미들입니다. 제가 얘 왜 조력자면은 제가 얘 박쥐란을 키울 때 보니까 깍지벌레가 자주 생기더라고요. 근데 어느 정도 얘네가 이렇게 이 뭐라 불러? 납처럼 생긴 그 막을 만들고 나서 한참 뒤에야 좀 보이는데 저희 집에 개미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. 개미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어딘가에 이렇게 몰려 있어요. 지금처럼. 거기를 자세히 보면은 거기에 그 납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? 왁스처럼 아무튼 그거를 걔네가 만들고 있는 지점이더라고요. 그래서 개미들이 뭐 걔네를 갉아서 먹으려 하는 건지 거기 항상 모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개미들이 모인 곳만 찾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없애주면은 초반에 얘네를 다 없애줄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이 개미들이 뭐 크지도 않아요. 작은 애들인데 상당히 큰 조력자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. 여기 계속 모여있죠? 여기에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네, 여기에 계속 얘네가 안 떠나고 계속 있죠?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, 한번 볼게요. 뭐가 있는지. 자, 개미들아 고마워. 그래서 보면은 보이죠? 딱 얘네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죠. 이런 식으로 개미들이 제가 이렇게 키우는 데 있어서 상당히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얘는 한번 긁어내 볼게요.
안 돼요. 클레이밖에 없어?
네, 원래는 자세히 보면 긁어낼 때 그 밑에서 벌레들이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요. 근데 저는 딱히 보이진 않네요. 이렇게 왁스로 그 돔 같은 거를 만들기 전에 제가 개미들 덕분에 발견해서 미리 이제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남들은 다 개미도 싫다 그래서 개미도 다 없애려 하겠지만 외국 사례 같은 걸 보면은 그 벌레를 사용한 해충 퇴치 법도 많이 쓰더라고요. 식물에 사는 해충들을 먹고 사는 벌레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벌레들을 잡아먹는 벌레들을 이제 뭐 사서 집안에 풀어놓고, 그러니까 식물 많이 키우는 사람들은 식물 많이 키우는 쪽에다 풀어놓고, 그럼 걔네가 이제 많이 잡아먹는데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방제하는 외국 유튜버들을 많이 좀 봤어요. 한국에는 많이 좀 못 보는데, 그래서 사실은 뭐 무당벌레 정도는 그래도 다들 귀여워하잖아요. 근데 무당벌레는 문제는 좀만 먹다가 날아가 버려서 문제인데, 제가 기사를 찾아봤을 때 얘네들이 못 날아가게끔 유전공학으로 해가지고 뭐 개량 품종시킨 종이 있나 봐요. 그래서 그런 애들 이제 뭐 풀어놓는 사례도 봤고, 벌레 너무 징그러워 뭐 이런 사람들도 무당벌레는 그래도 좀 덜 징그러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저는 이 개미들이 지금 상당히 좋은 조력자가 되어지고 있습니다. 엄청 조그매요. 제 손가락이랑 비교를 하면은 이만한 크기밖에 안 돼요. 제가 아까 쫓아다녔던 개미가 엄청 작죠? <laughs> 거의 그냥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크기의 개미들인데, 어? 여기도 계속 뭐 자리를 안 떠나네. 여기도 뭔가가 있나봐요. 저기 아까도 모여있어서 제가 긁어낸 자리인데 아직 거기에 뭔가 벌레 잔당들이 남아있는 건지 제가 안 떠나고 계속 저기 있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그냥 짧은 약간 미니 시리즈처럼 제가 식물 키우는 데 있어서 개미들이 주는 도움에 관해서 다뤄봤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제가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.